아시아에서는 처음 있는 월드컵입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다 똘똘 뭉쳐서 이 행사를 잘 치러서 전 세계 사람이 한국 참 훌륭하구나 이 얘기를 꼭 듣고 싶습니다.
제가 월드컵을 기다리는 이유는요, 세계적인 스타들의 멋진 경기를 우리 한국에서 볼 수 있다는 거거든요. 축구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예요.
아, 무엇보다 먼저 이 세계적인 월드컵이 한국, 일본에서 이루어진다는 게 큰 기쁨인 것 같고요. 아, 항상 운동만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두 나라의 문화 교류가 더 활발하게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한답니다.
어, 제가 야구 선수지만 어, 축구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이번 월드컵이 어, 일본하고 같이 치러지지만 어, 우리나라가 더 성공적인 어, 월드컵이 됐으면 좋겠고, 또 이번 월드컵을 계기로 또 우리나라가 어, 세계에서 한 단계 더 어, 올라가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생애, 어, 제 생애에 아마 한 번밖에 없을 기회인 듯한데요. 이 세계인의 축제 월드컵이 우리나라에서 열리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한국에서 그동안 많은 준비를 했었는데요. 그 준비한 만큼 훌륭한 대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어, 우리나라에 오신 훌륭한 선수들 어, 마음껏 기량을 펼쳐서 세계인의 축제로 수놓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Welcome to Korea.
세계인이 하나됨이 영원한 감동이라고 하였듯이 문화월드컵을 통해 영원한 한민족의 자긍심을 간직하도록 노력하십시다.
예, 아시아에서 처음 열리는 월드컵이고 더군다나 저희 나라에서 이게 개최된다는 점에서 정말 자부심을 느끼고요. 그만큼 성공적으로 이 월드컵이 끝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또 우리 선수들 또한 어, 최선을 다해서 정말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 응원할 할 거예요.
We have to, to conclude or to start with making also the results in, in, in of course, in, in May and in June. The most important is, of course, June. When we have improved, the players must show now that they have improved and try to make the results which, which we could not do in the past four World Cup.
음, 국민 여러분들께 그동안 음, 월드컵 세 번 나가면서 십육 강에도 한번 못 들었고 일 승도 아직 못 올려봤는데 어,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국민들이 바라는 일 승이나 십육 강에 들 수 있도록 어, 제가 저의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